가장 중요한 꿈과 목표 설정. 미국에서 손꼽히는 명문 아머 공과대학은 게솔러스라는 젊은 성직자의 상상력에서 탄생했다. 어느 날 그 젊은 목사는 백만 달러가 있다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겠다고 여러 신문에 광고를 냈다. 육류 포장 사업으로 갑부가 된 필립 아머가 그 광고를 보고 목사의 설교를 한번 들어보기로 결심했다. 설교 당일 게솔러스 옥시는 설교를 통해 젊은이들에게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사고력과 정신력을 길러주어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교육해 줄 수 있는 대학을 설립하는 것이 그의 꿈이라고 강조했다. 그래서 만약 백만 달러가 있다면 그런 학교를 세우고 싶다고 설교했다. 설교가 끝나자 아머는 목사에게 다가가 자기소개를 하고 그 꿈을 성취할 수 있다고 격려한 후 다음날 자기 사무실로 오면 필요한 백만 달러를 주겠다고 약속했다. 이것이 미국 아머 대학의 설립 배경이다. 미래는 꿈을 가진 자의 것이다. 게솔러스의 꿈은 공과 대학을 설립하는 것이었고 그의 목표는 교육 시스템을 통해 젊은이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다. 그는 젊은이들의 성공적인 삶의 목표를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대학 설립의 꿈을 가졌던 것이다.